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다육이 세트 다섯 개와 또 화분 세트 다섯 개를 준비를 해봤어요. 총 열 세트를 준비를 했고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다육이 세트고 다섯 품종 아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구만 원씩이고요. 어, 그리고 육 번부터 십 번까지는 부여 화분 세트예요. 그거는 이제 가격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 보여드리면서 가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세트고요. 일 번 세트 먼저 보여드릴 아이는 티엠 군생입니다. 티엠 군생, 어, 한 삼만 원 정도 판매되는 그런 사이즈의 예쁜 군생이고요. 그리고 샤넬뮤즈 대품입니다. 정말 큰 대품 군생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 원종에보니 군생입니다. 그리고 주피터 삼두 군생이고요. 그리고 호주 핑크는 외두예요. 품종 다 괜찮은 아이들로 일 번 세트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이즈는 작지 않아요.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주피터는 뭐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티엠도 이렇게까지 키우기가 참 시간이 오래 걸리는 품종이에요. 제가 키워보니까 쉽게 잘 크지가 않더라고요. 사이즈가 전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일 번입니다. 이 번 세트. 이 번 세트는 젤리인데요. 완전 예쁜 군생, 수형 정말 예쁘고요. 사이즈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자, 메리나 군생, 메리나 군생입니다. 정말 예쁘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티엠 군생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티엠 군생입니다. 그리고 아메스트로인데요. 이 아이는 뭐 자구가 아주 크게 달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드 타이거 마리아 작은 자구 하나 넣었습니다. 이 번이고요. 음, 사이즈 젤리 같은 경우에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아이들 사이즈가 거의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아메스트로도 십삼 센티미터. 근데 이제 좀 작은 아이가 이 아이죠. 이 아이 레드 타이거 마리아는 조금 사이즈가 작은 아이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총 다섯 종류 이 번 세트입니다. 그리고 삼 번 세트입니다. 삼 번 세트 티엠 군생 들어갔고요. 그 다음 메리나 군생 하나 들어갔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 그리고 퍼플 샴페인 군생입니다. 퍼플 샴페인.
그리고 샤넬 뮤즈 군생인데요. 아주 큰 군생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베라가모 작은 아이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다섯 종류고요. 삼 번입니다. 사이즈는요. 샤넬 뮤즈는 전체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베라가모는 조금 작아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퍼플 샴페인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삼 번이고요. 그 다음 사 번 세트입니다. 사 번 세트 퍼플 샴페인 삼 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티엠 있습니다. 그리고 주피터 통통한 환엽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리나 군생, 샤넬 뮤즈, 군생 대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품종별로 거의 비슷합니다. 이거 샤넬 뮤즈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음, 티엠 십일 센티미터, 주피터 조금 작아요. 주피터는 작은 아이 하나 들어갔는데 얼굴은 정말 예쁘고요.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 그 다음 오 번 세트입니다. 오 번 세트 티엠 군생, 그리고 아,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군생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여기도 주피터, 그 다음에 호주 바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맥라이징 군생입니다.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음, 호주 바손 같은 경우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맥라이징 사이즈는, 맥라이징 군생도 정말 예뻐요. 어, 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 번이고요. 오 번 세트 다섯 품종 아이들입니다. 지금 위에 커튼을 쳐서 아이들 색감이 조금 어둡게 나올 수가 있는데 오 번 그리고 사 번, 다음 삼 번, 이 번, 일 번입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육이 세트는요, 총 다섯 품종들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품종 다 좋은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어서 제가 부여 화분 중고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부터 부여 화분이고요. 총 여덟 개, 여덟 개 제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품종이고요. 아, 여덟 개고요. 보시면 사이즈는 뭐 아주 큰 중품 사이즈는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다육이, 일반 다육이들 심기에는 정말 괜찮은 사이즈 드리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그다음 옆에 한번 보시고 색감도 예쁘고요. 디자인도 다양하게 예쁘게 제가 담아봤습니다. 어, 육 번입니다. 육 번. 그리고 칠 번. 칠 번도 가격은 동일합니다. 여덟 개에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그리고 옆에 한번 보시고 사각분도 이것저것 뭐 식물 활용도가 참 괜찮은 그런 디자인 화분이에요. 활용도가 있고 요 아이도 이렇게 군생이나 뭐 외두 창 하나 심어도 괜찮고요. 목대 올라오는 아이들 심어도 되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해서 칠 번입니다. 칠 번 여덟 개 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팔 번이네요. 팔 번은 중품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섯 개고요. 가격은 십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크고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정말 좋고 뭐 창 중품 심어도 충분한 그런 사이즈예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다섯 개 십만 오천 원이고요. 팔 번 사이즈 정말 크고 좋습니다. 그리고 구 번입니다. 구 번 같은 경우에는요, 어, 중품 이상 되는 그런 사이즈. 가격만 보셔도 대충 아실 텐데, 어, 가격은 일단은 십이만 원이에요. 세 개에 십이만 원인데 제가 요거 하나 서비스로 작은 아이 하나 넣어드리고요. 사이즈 한번 보세요. 십팔 센티미터죠? 입구 사이즈가 정말 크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큰 아이들 세 개에서 제가 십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서비스로 요 아이 하나 넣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의 뭐 새거나 다름없는 아이들도 있어요. 몇 번 쓰지 않은 아이들.
그래서 구 번은 십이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십 번도 마찬가지로 십이만 원입니다. 서비스 아이 하나 들어가고요. 이렇게 보시면 참 심기 아주 좋고 예쁜 아이들 준비했어요. 이 아이도 정말 멋지고요. 이 아이도 참 특이하고 예뻐요. 이 아이는 보는 것보다 또 심어놨을 때 훨씬 예쁘더라고요. 제가 몇 개 사용을 해보니까 디자인이 보는 것보다는 화-, 다육이가 오-, 심겨졌을 때 정말 예쁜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입구 사이즈 정말 크고 정말 좋아요. 이렇게 해서 십 번이고요. 십 번도 십이만 원입니다. 자, 다육이 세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번, 이 번, 각 세트당 총 다섯 품종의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삼 번이고요. 가격은 구만 원씩이에요. 사 번, 오 번입니다. 부여 화분 육 번이고요. 십만 원 여덟 개고요. 칠 번 여덟 개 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팔 번 다섯 개 십만 오천 원 사이즈 정말 좋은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십이만 원에 하나 서비스 들어가서 총 네 개고요. 십 번입니다. 십 번도 총 네 개, 하나는 서비스고요. 해서 이렇게 십 번까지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또 다육이와 화분 동시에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이제 어울릴 만한 화분, 그리고 키워, 키워보시고 싶은 다육이 있으시면 같이 주문을 하셔서 부여분에 같이 심어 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한번 보시고 필요하시면 다육이 화분 괜찮거든요. 사이즈 좋고 오늘 디자인도 다 괜찮아요. 보시기 필요하시면 문자 주시고요. 다육이도 역시, 어, 원하시는 품종이 있으시면 보시고 번호로 지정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번호 지정으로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